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랑님과 신부님께서 한편의 영화의 주인공들답게 정말 감동스러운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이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마주보는 거울이라고 했습니다. 부부는 이제는 정말 마주보는 모습이 너무나 훨씬 아름다운지 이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부부가 부부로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 맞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과 신부님께서 하객분들과 내빈분들 쪽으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앞에서 평생을 약속하시겠다는 혼인서약, 사랑의 서약을 해주시겠는데요. 정말 3달 전부터 꼼꼼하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한마디 한마디, 한 단어 한 단어 꼼꼼하게 준비하신 만큼 여러분들께서 함께 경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랑의 서약을 여러분들 앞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둘은 부부로 맺어진 이 자리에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마음속으로 담아두지 않고 아내에게만은 항상 진심을 담아 표현하고 그 어떤 비밀도 없도록 하겠습니다.
진심 어린 표현에 귀 기울여 줄 것이며 진심이 흔들리지 않게 잔소리는 최대한 조금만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명문 은행에 매일같이 출퇴근하는 아내를 자랑스럽게 여길 것이며 재정권 일체를 맡기고 간섭하지 않겠습니다.
재테크를 열심히 하여 신랑 한번 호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단, 남편 직장 동료 여러분들은 보너스 날을 항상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남편의 모습을 잃지 않기 위해 건강과 외모 관리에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리하는 남편 기죽지 않게 잘생긴 연예인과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매년 1회 이상 해외여행을 해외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 직장 생활은 오래오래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행 가서 남편이 영원한 저만의 가이드가 되어준다면 정년까지 최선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평생 친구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남편을 존중하며 지혜롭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연인으로 함께할 날보다 부부로서 함께한 날이 많기에 앞으로의 날들을 기대되고 설렙니다. 이 마음 잊지 않고 서로를 아끼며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부모님과 하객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2018년 12월 1일 영원한 당신의 벗 신랑 박종호,
영원한 당신의 사랑 신부 박희경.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님과 신부님께서 여러분들 앞에서 사랑의 서약을 해주셨고요. 이제는 결혼하려면 성혼선언문 낭독을 해야 하는데 낭독은 저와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먼저 성혼선언문이라고 크게 읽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성혼선언문이라고 크게 따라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부탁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좋습니다. 이 목소리 딱 두 배, 세 배만 크게 해주신다면 앞에 계시는 신랑님과 신부님께서 100배, 1000배, 10,000배로 행복하게 사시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성혼선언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박종호 군과 신부 박희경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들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여러분 목소리가 좀 작으신 것 같아요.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들 제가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라는 말을 드렸을 때 그 말에 동의를 하신다거나 그 말에 증인이 되어주신다면 그 어느 때보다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면서 앞에 계시는 아름다운 신랑 신부님의 성혼선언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성혼선언의 낭독을 대표로 읽어주셨다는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의미를 담아서 지금까지 사랑을